나쁜 일을 하지 말고 좋은 일을 받들어 행하라. 이게 불교니라. 스스로 자기를 맑게 만들어야 한다. 네, 이 이상의 불교는 없습니다. 나쁜 일 하지 않고 좋은 일을 받들어 행한다. 네, 나쁜 일 하지 않는다는 게 바로 5가지 계를 잘 지키는 행위가 되겠고요. 좋은 일을 받들어 행한다라고 하는 게 바로 회향의 의미가 됩니다. 나눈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현성정사에서는 어떻게 나눌까, 어떤 나눔을 실천할까 라고 궁리를 했습니다. 아마 제가 옛날처럼 생각했다면은 아마 여러분들 버스를 몇 대 모아가지고 어디 가서 물고기 방생한다고 막 데리고 밖으로 나갔을 거예요. 그런데 코로나19 상황에서 우리 스스로 내 몸과 내 이웃을 지키는 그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지침을 잘 실행하기 위해서 금년은 외부로 나가는 방생 하지 않습니다. 방생의 의미를 좀 더 넓게 확장해서 어떤 사람들이 어떤 생명들이 지금 괴로움에 처해 있을까? 방생은 잡혀서 죽을 목숨을 살려주는 것, 이걸 방생이라고 하는데, 우리 현성정사에서는 신축년 정월 대보름날 멋진 방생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인간 방생을 하게 되는데요. 물론 너, 나 할 것 없이 우리는 다 괴로움 속에 속박돼서 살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교도소에서 수감돼서 고통받고 있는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서, 잘못된 행동으로 인해서 지금 교도소에 갇혀있는 그분들이 자기 잘못을 참회하고 새로운 사람, 아름다운 사람으로 거듭 태어나게 하기 위한 방생을 하고자 합니다. 자비도량참법 1250권을 교도소로 나누겠습니다. 자, 기도에 동참해 주신 여러분들은 그래, 내 복지 있는 행위야. 자비도량참법 한 권을 보시함으로 인해서 한 사람의 사람을 구제한다 라는 마음을 갖고 동참하십시오. 나만 잘한다고 이 지구가 행복해지지 않다는 걸 우리는 이미 알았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마스크 착용하고 방역 수칙 잘 지키면서 잘 해오셨습니다. 그렇지만 일부 몰직한 사람들로 인해서 한국 사회에 코로나19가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잘 바라보십시오. 나만 잘한다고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 함께 모두 잘 해야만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름다운 사회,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나만 잘 산다고 되는 게 아니고 내 이웃에 힘들고 괴로운 사람들 함께 손잡아주고 함께 나눌 때 아름다운 세상이 된다는 거죠. 불평불만을 갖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은 사회가 혼란스러워집니다. 길가에 지나가는 사람을 무차별 공격을 한다든가, 옆집에 불을 지른다든가, 묻지마 살인을 한다든가, 배고프니 남의 물건을 훔쳐가고 이상한 일들이 횡행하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우리가 나만을 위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들의 아픔을 단 한 번도 어루만져 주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우리는 코로나19를 통해서 알았습니다. 아하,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구나.
나만 잘한다고 되는 건 아니구나. 우리 함께 상생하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라는 것을 느꼈을 겁니다. 그래서 현재 가장 괴로워하고 힘든 분들이 누굴까 봤더니만 교도소에 계신 분들이더라고요. 또 이분들이 교도소를 나왔을 때 우리 사회 구성원으로 함께 조화롭게 살아간다면 너와 내가 행복해지는 사회가 될 건데, 그들이 불평불만을 가지고 또 다시 나오게 된다면 또 다른 더 큰 문제를 만들어내고 사회를 혼란스럽게 하고 내 행복을 파괴하는 주범이 된다는 거죠. 길거리 지나가다가 여러분의 자식들이, 여러분의 손자들이 술 취한 사람에게 차로 테러를 당한다든가 납치를 당한다든가 한다면은 얼마나 가슴 아프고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자비도량 참법을 보시함으로 인해서 그 사람들이 좋아지는 게 아니고 결국은 내가 행복해지는 결과를 가져오지요. 이게 바로 회향이라는 겁니다. 너도 좋고 나도 좋은 그 착한 일, 그 일을 행하는 것, 이게 바로 회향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100일 기도 동참자 여러분, 그리고 정초기도 동참자 여러분은 정월방생을 자비도량 참법 법보시로 잘 회향하셔서 정말 행복한 내 삶, 행복한 지구별을 만드는데 좋은 씨앗을 뿌리면 좋겠습니다.